안녕하세요. 송트리 정은혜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2021년이 어느새 5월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봄이 되면서 다들 바쁜 날을 보내고 계실 것 같아요. 계속해서 길어지는 코로나 사태까지 많이 지치셨을 여러분들을 위해 자연을 즐길 수 있는 힐링 장소를 추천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장소는 판교에 위치한 현대백화점 힐링파크입니다. 봄 시즌을 맞이하여 각 나라의 숲을 테마로 가족, 연인, 친구들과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머물러 갈 수 있는 감성 힐링 공간, 봄의 정원 느낌의 공간입니다. 이번 조화 연출 포인트는 크게 5가지로 잡았는데요. 첫째, 장미가 환하게 반기는 메인 출입구 화이트 로즈 아치. 둘째, 화이트 로즈 아치를 지나 밝고 상큼한 남부 유럽을 연상케 하는 장소. 셋째, 시원한 자작나무 숲속 캠핑존의 분위기 연출. 넷째, 해외여행 포토에 쉽게 보이는 감성 가득한 오두막. 마지막으로 일본 료칸에 와 있는 듯한 울창한 대나무 숲속 공간 연출입니다. 이렇게 여행에서 느낄 수 있는 휴식과 자유로움이 있는 컨셉에 맞추어 조화 연출 및 조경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힐링파크의 메인 출입구예요. 화이트 로즈를 메인으로 장미 외에도 여러가지 조화를 믹스하고 벽돌 위로 장미와 넝쿨들이 아치를 감싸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내보았습니다. 하부에는 토분으로 더욱 풍성한 연출을 해서 빈티지 플라워 하우스의 입구가 연상되도록 연출했어요. 두 번째로 메인 출입구 화이트 로즈 welcome 아치를 지나 상큼한 레몬 터널을 연출했습니다. 목대 프레임으로 하부 시공을 하고 석판 및 마잡토로 바닥 마감을 진행했습니다. 맑은 새소리 음향 효과가 흘러나와 실제 레몬나무 숲을 걷는 듯한 기분을 느끼실 수 있어요. 피톤치드 가득한 자작나무 숲속에서 힐링하며 잠시 쉬었다 가는 숲속 캠핑 체험존입니다. 작고 은은하게 밝혀주는 조명들과 피톤치드의 향이 느껴지는 힐링 장소입니다. 자작나무 중대형 아래 하부 기타 식재들을 배치하여 공간이 심심하지 않게 캠핑존이 완성되었어요. 판교 현대백화점 패밀리가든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힐링파크의 창가존입니다. 숲속의 오두막이 연상되는 상판 플랜트에는 로즈마리, 허브 등 그린 조화와 이끼 화산석으로 마감하여 자연을 즐기며 쉬는 장소로 연출해드렸어요. 울창한 대나무 숲이 감싸는 공간입니다. 일본 숲속의 한 온천집을 연상케 하는 물소리와 와이드한 평상에서 좌식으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인조 대나무와 갓 조명이 어우러져서 한층 더 일본 온천에 온 듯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2인, 4인 혹은 단체로 입장한 고객들에게 필요한 좌석에도 조화를 연출해드렸습니다. 상부와 테이블 상판의 봄을 상징하는 planter를 hanging 스타일로 흘러내리게 연출했고요. 길이감이 길고 하늘하늘한 선형의 식재가 상부 원형 구조명의 빛과 은은한 그린 컬러가 번지도록 표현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5가지 포인트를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에 사용된 조화, 인조나무들은 모두 송트리 공식 홈페이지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 담지 못한 예쁜 photo spot들이 많으니까 꼭 한번 힐링파크에서 여유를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I know I'm not perfect, but you know that you'd rather be right next to me.
빠잉!
All I want is for us to be happy. But maybe we don't know what love is. But maybe we don't know what love is. I think I love you more than I love myself, yeah. 'Cause I think about you over and over again. And every now and then, I just can't help myself to think about you over and over again. I know I'm not perfect, but you know that you'd rather be right next to me. All I want is for us to be.